자, 이번 시간에는 신성한 빛 범위 마법을 만들어 볼 건데요. 타워가 아니라 일회용으로 쓰는 강력한 마법이라 보시면 되고, 톱날 타워랑 만드는 법은 굉장히 똑같고 쉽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 한 번에 강력한 타격을 입히는 신성한 빛 마법 같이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오브젝트 추가하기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빛이라고 치겠습니다. 빛. 그러면 빛나는 효과 있죠? 빛나는 효과 추가하기. 자, 그리고 이 빛나는 효과를 복제하기를 한 다음에 얘를 빛나는 효과 아이콘이라고 하겠습니다. 신성한 빛이라고 할게요. 신성한 빛 아이콘. 요거는 그냥 신성한 빛 이렇게 해두겠습니다. 자, 신성한 빛 아이콘은 모양으로 들어가셔서 얘를 벡터로 클릭된 상태에서 조금만 줄여야겠네요. 자, 줄여가지고 잠깐 옆에다 둔 다음에 마찬가지로 네모 박스 누르고 채우기 색상은 약간만 붉은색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자, 다시 선택 누른 다음에 자, 얘를 선택하셔서 맨 앞으로 한번 눌러준 다음에 다시 위로 올리고 저장하기 하면 신성한 빛 아이콘이 완성됐고요. 크기를 30으로 줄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 위치를 이제 잡아줘야겠죠? 자, 이 톱날이 마이너스 115니까 얘도 y 값은 마이너스 115가 되어야겠고요. 자, 그리고 손가락 총 아이콘이랑 이 톱날의 아이콘의 이 간격 차이가 45예요. 45. 이게 215고 얘가 215고 톱 아이콘의 위치가 마이너스 180이기 때문에 35 차이죠. 35. 자, 그래서 신성한 빛 아이콘은 마이너스 180보다 좀 차이가 나는 145가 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간격도 이제 잘 맞는 것 같고요. 뭐 조금씩 차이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아이콘 패널 만든 다음에 수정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신성한 빛 아이콘을 눌렀을 때 자, 똑같겠죠. 톱 아이콘에 있는 코드랑 똑같을 겁니다. 코드 복사해서 신성한 빛에다가 붙여 넣어주고, 요거는 마이너스 이제 145, 마이너스 145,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마이너스 145, 그리고 신성한 빛을 만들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신성한 빛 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일단 그 마우스 포인터의 위치로 이동을 해준 다음에 모양을 보이게 될 거고요. 그리고 지금은 모양은 일단은 꺼져 있어야겠죠. 자, 이거를 꺼놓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돌면서 타격을 입힐 거기 때문에 몇 번 반복하기를 가져오겠습니다. 한 60번 정도 반복하면서 크기가 처음에는 작았다가 확 커질 거예요. 그래서 크기를 5만큼 바꾸기, 그리고 방향도 4만큼 회전하기. 요거는 뭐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또 반복해서 이번에는 다시 작아지도록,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범위 마법은 한번 쓴 다음에 이제 사라질 거잖아요. 타워는 계속 남겠지만 이건 사라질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이 복제본 삭제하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작하기를 눌러서 여기다가 탁 놓으면 나왔다가 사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신성한 빛이 지금 처음 너무 커요. 그래서 요거를 30 이라고 할 거고요. 얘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놓으면 네, 요 정도 범위로 커졌다가 다시 작아지는 거. 자, 벌써 <laughs> 구현이 끝났습니다. 너무 빨리 끝났죠? 자, 이제 데미지만 입히면 될 것 같은데 좀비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번에도 역시 이거 하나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자, 뭐 정렬은 이제 나중에 해주시면 되고요. 자, 신성한 빛에 닿았는가 한 다음에 이게 좀 더 강력해져야 되니까 이거를 한 3 정도로 두겠습니다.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시작하기. 이 좀비들이 이렇게 몰려오다가 도저히 타워 데미지로 어떻게 해볼 수가 없겠다 라고 할 때 일회용으로 이렇게 적당한 곳에 싹 배치하면, 우리가 크기를 이렇게 마이너스 0.03만큼 크게 바꿔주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데미지를 입힐 겁니다. 자, 이렇게 신성한 빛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